거기 많이 피었다, 이거.
이게 지금 열었는데 추워서 아무도 안 들어왔네. 좀 기다려. 뒤에서 봐봐. 이제 누가 들어오는 거 볼게.
인기가 없네.
여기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laughs>
동백꽃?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 훈련, 지금 너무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안재규 스타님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laughs> 여수 동백꽃 핀다 그래서 폈는가 싶어서 왔는데 아직까지 동백꽃이 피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울산에서 지금 <laughs> 아침부터 달려와 봤어요. 혹시나 동백꽃이 피었을래나 싶어서 와봤는데 동백꽃도 없고 춥기만 하고요. 장선자님 안녕하세요. <laughs> 꽃나무도 조그마한, 이렇게 큰 나무에서 이렇게 작은 꽃이 열릴 수 있나? 꽃나무는 큰데, 아침 올려는 정원님 반가워요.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 원래 3시에는 다육하우스에서 첫 번째도 했고 두 번째도 했는데 오늘은 여수를 왔어요. 여수를 와서 하우스에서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열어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외국 친구도 왔네. Welcome to my channel. Thank you.
That's good.
<laughs> 서한석 보이스키 운주님, 여기는 벌써 매화가 어디예요?
Perfect.
여기 이 <clears throat> 동백은 봄 3월쯤 되면 활짝 핀다고 그래요. 지금 조금 이른데 곳곳에 조금씩 피어 있는 거라던데. 뜨문뜨문 동백꽃이 피네. <laughs> 근데 동백꽃 나무가 이렇게 커요? 오, 진짜. 오니까 제가 지금 마스크 하고요, 목도리 하고요. 너무 추워서 오늘 날씨 진짜 춥죠? 너무 추워가지고 마스크 <laughs> 이게 말이 잘 안 나와. 들리는가 모르겠어요.
경상도 고령요? 경상도 고령. 오늘 춥죠? 진짜 추워요, 여기. 그래서,
충남 보령이에요. 충남 보령.
보령, 경상도 고령.
고령. 예.
아, 우리 옆지기하고 같이 와서요. 같이 지금 꼬꾸짝꼬짝. <laughs> 너무 추워. 잠시 한번 걸어 볼게요. 여기는 영어로 얘기해 주세요. 여기 영어 친구 있어요. 여기는 오동도.
고령.
Here is 오동도.
No.
네, 안녕하세요. 챔피언 정기수님. 여기는 여수 오동도. 여수 오동도에 왔어요.
No, Island 오동.
Island 오동?
Correct.
<laughs> 나 영어 잘 못해요. 이거 봐. 와, 여기 어디야? 여기 저는 울산 살아요. 울산에도 이런 데가 많은데 참, 우리나라 이쁜 곳이네. 이거 한번 보세요. 그지?
Who said I say?
헛살아요, 여기. 여기 보면 잠깐만 일로 와봐, 자기야. 이렇게 우리 유튜브 유친들이 여기 다 들어와서 글을 써주고 계시잖아요.
It's okay.
예.
So what can I do for you?
얼마나 이뻐, 이 겨울에. 이거 진짜. 나무가 이렇게 큰데 꽃이 이렇게 작을 수 있나요? 오동도 와보셨죠?
Anyway, nice place.
아, nice place. <laughs> 남남세상님, 안녕하세요.
If you have time, please come to Island Odong in Yeosu City.
여기 너무 추워요. 아하, 여수시지.
Yes. From Ulsan to Yeosu City about 3 hours by car.
천사토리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수 오동도예요. 제가 지금 여수 오동도 아침부터 아침 10시 이렇게 해서 막 달려왔는데 여수 와서 점심 먹고요. 지금 여기 꽃이 피었다고 해서 들어와 봤더니 꽃이 없어요. 이게 무슨 꽃이에요.
Too early.
아, 너무 일찍 왔나?
Yes. Coming to during March.
근데 다른 분들도 이렇게 꽃 보러 오신 것 같아요. 좀 많아요. 날씨가 오늘 진짜 추운데. 네, 천사토리님 여수 왔어요. 어머나. <laughs> 왜 허락 안 받고 왔나? <laughs> 제가 허락 안 받고 왔나 봐요. 근데 허락 안 받고 제가 여기 잠시 흔들려요. 어머. 그래, 동백꽃은 겨울 좀 지나고 나면 봄 되기 전에 빨리 피잖아요. 그래서 뉴스도 안 듣고 가면 있을 줄 알고 막 왔더니 춥기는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아, 천사토리님 여수시구나. 맞아. <laughs> 여수 신고하고 와야 되는데 그냥 와서 미안해요. 네, 죄송해요. 다음에 꼭 신고하고 여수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봐봐. 그런데, 아, 너무 있잖아. 이뻐, 이쁘기는. 제가 처음 온 것 같아요, 여기에. 여수 동백섬에 처음 왔는데, 아유, 꽃은 안 봐도 배경이 너무 이쁜데요? 아, 비키님. 안녕하세요. <laughs> 그죠?
예.
예예, 오동도예요. 여기 오동도 와봤는데 깨끗하고 진짜 좋은데요? <laughs> 우리 옆집이 살짝 보여드려요. <laughs> 지금 추워가지고 지금 완전 무장한 거 봐요. <laughs> 최미자님 어서오세요. 대윤에서 소윤으로 지금 오셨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동백꽃 보러 왔는데 동백꽃은 안 보여도 아, 배경이 진짜 이쁘네요.
여기서 일출 보는데요.
아, 여기 일출 보는 데예요?
예.
어디서 일출을 봐? 여기서?
예.
아, 저기.
The sunrise over there.
아, 저기 배 많은데 아, 시간 되신다면 차라도 한잔 해야겠네요.
예.
<laughs> 천사토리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너무 멋지죠? 아, 진짜 동백꽃 나무가 이렇게 큰가? 저, 꽃은 많이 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 아, 추워요. 빨리 올라가요, 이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천사토리님 오늘 시간이 냈는가 봐요. 오늘 노는 날인가요? 천사토리님? 아, 비키님, 대윤의 소윤 운전 중이세요? 아, 운전하고 계시는구나. 아유, 저는 여기가 낯설어요. 사실은 울산에서 여수까지 온.
어, 3 hour, 3시간.
아, 비키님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세 번째 열었어요. 그 첫 번째는 <laughs> 구독자 500대고 커뮤니티 승인받았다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나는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승인 기념으로 놀고, 두 번째는 이제 오픈식 했을 게 또 열고, 오늘은 3주째 되는 날인데 3주째 되는 날 하려고 그러니까 하우스를 지킬 수가 없어서 그냥 여기 나온 김에 간단하게 조금이라도 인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laughs> 우리 옆집이 손 넣고 저거 한 곳에 손 주머니에다 넣고, 아, 좋단다. <laughs> 저러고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가 사람을 즐겁게 하는 건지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가 오늘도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문을 열었어요. 아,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장유화가님 어서오세요. <laughs> 정기수님도 어서오세요. 너무 추우니, 아, 뭐야, 이순신 광장 쪽으로. <laughs> 이순신 광장은 저 광양 쪽 아닌가? 아, 도도다육님 저는 천사토리님 얼굴 봤지롱. <laughs> 저는 몰라요. <laughs> 자, 어디로 갈까요?
이리 가시지.
아, 일로 가야 돼요?
예.
구름이네 힐링가든. 아, 친구. 아까 잘못 들어서 <laughs> 그렇게 광양까지 갔어도 여기 잘 찾아왔지? 꽃? 아, 친구 잠깐만 기다려. 내가 꽃 보여줄게. 여기 오동도 올라왔는데 꽃이라고는 볼 수가 없고 나무만 많아.
여기 딱 하나 있네.
잠깐.
피었다.
자기야, <laughs> 꽃 한번 볼래? 어떻게 생겼는? 이게 꽃이라고. 이 꽃을 보려고 이 추운데 올라왔어. 보여? 보이나? 이거 봐봐. 꽃이 요 정도. 이렇게 큰 나무에서 이렇게 작은 꽃밖에 없어. 아, <laughs> 너무 추워서 내려가야 돼. 그거, 친구, 구름이 아직은 꽃이 일르대, 자기 말처럼.
3월달에.
3월 한 초순? 이렇게 되면 꽃이 다 핀다고 그러니까 그때 맞춰서 놀러와. 지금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사람들은 근데 진짜 많이 왔네? 이게 추워도 상쾌하고 공기가 너무 좋으니까 놀러 많이 오신 것 같아. 그리고 여수 오동도 왜 이렇게 깨끗해? 동네가? 관광지 같아요. 우리 옆집이 저 심심해가지고 가는 거 봐봐. 내가 이 방송 틀어가지고 <laughs> 자기 혼자 주머니 손 넣고, 아유 미안해라. <laughs> 이뻐요? 뭐가 이뻐요? 저 이 나무들밖에 없어요. 이게 다 그 동백꽃 피는 건데 아직까지는 동백꽃이 없대요. 3월달 돼야 됐대요. 3월 중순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울산에는 이런 대나무숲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울산 십리대밭이라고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이런 게 진짜 많네. 동백꽃 나무만 많은 게 아니고 지금 잠깐 <laughs> 노래하는 공룡님 안녕하세요. 제가 꽃 보다가 들어오신 분 인사를 다 놓쳤어요. 여기 동백꽃 잠시 보여드리려고 열었는데 이게 꽃이래. <laughs> 하기는 이 겨울에 이런 거 보는 게 어디예요. 그쵸? 이 겨울에 진짜 이거 조화도 아니고 이렇게 큰 나무에서 이렇게 앙증맞은 꽃이 열리는 게 너무 귀여워요. 저는 사실 지금 나무가 크니까 큰 꽃이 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그마한 꽃을 피우고 이것도 꽃이 많이 폈다고 올라가 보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laughs> 괜찮아요. 그런데 어쩔 수 없지 뭐. 아, 감기 조심하세요. 남남세상님 고맙습니다. 지금 그래서 마스크하고 목걸이하고 목도리하고 모자 쓰고 저 있잖아요. 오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스타킹 다 신었어요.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 비키님, 천사떨이님, 비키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데요. 8시 30분 더 정규 방송이에요. 아유, 놀러 오시랍니다. 천사떨이님 인기 짱이에요. 남남세상님, 요새 바쁘시죠? 아, 우리 조금, <laughs> 우리, 자기야, 일로 와봐. 봐봐. <laughs> 추워가지고 목도 막. 그리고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왜 벌써 내려가요? 저기 내려가면 방송 꺼야 된단 말이에요. 조금 더 놀다가 추워도. 나가면 추워요. 아우. 근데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춥대요? 다른 데 눈 온 데도 있던데. 남남세상님, 거기 눈 왔어요? 이게 꽃이에요? 이게 꽃이에요? 아, 유튜브 못했어? 바빠서? 아, 그러시구나. 저도 오늘 뭐 특별하게 3시라고 제가 정해놓은 건 아니지만 제가 그 시간을 웬만하면 맞춰보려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3시는 안 되는데 여기를 빠져나가게 되면 3시가 넘을 것 같아서 제가 살짝 열어봤어요. 이영실 하모니카님 어서오세요. 여기는 여수 오동도에 왔고요. 여수 오동도에서 잠시 잠깐만 제가 여기 있을 동안만 열어보려고 방송 열어봤어요. <laughs> 예, 노래하는 공룡이 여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많이 왔어요. 이 추운데.
그래, 우리 <laughs> 나이 들은 사람들만 추운가 봐요. 젊은 사람들은 안 추워요. 다 젊은 사람들만 왔어요. 20대, 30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전부 다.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앉아있고 젊은 사람들 놀러오고. 조순아님 어서오세요. 조순아님 여기 제가 오동도 왔어요. 오동도 와서 보니까 너무 추워요. <laughs> 어머머머, 채소님 오셨네. 채소님 맛있는 거 드시고 오세요. 채소님, 여기가 여수 오동도인데 꽃 폈는가 싶어서 동백꽃 피었나 싶어서 왔더니요, 동백꽃 없어요. <laughs> 조순아님 잘하셨어요. 춥다니까요. 진짜 추운데 제가 오늘 3시에 하우스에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여기서 열어봤어요. 어제 조순아님, 저 어제 아시죠? 그거 다육이 판매한 거. 어제 판매 다 하고 <laughs> 너무 바빠서 <laughs> 진짜 숨 쉴 시간이 없었는데 그래도 놀러 와봤어요. 우리 구름이네 힐링가드님이 외국 친구한테 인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네. 어제 제가 그동안 제가 많이 키우고 있던 다육이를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를 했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를 했는데 요즘 코로나 시대에 다육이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집에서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사람들이 생활을 많이 하시는가 봐. 그래가지고 코로나 시대 2년 동안 다육이들의 인기가 하늘을 찔렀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기 계시는 구름이네 님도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세요. 진짜 잘 키우시고 정보도 많으시고 아는 것도 많고요. 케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수 왔어요. 여수. 아이고, 여기 진짜 놀러 많이 오셨는데 사람들이.
하면 뭐 너의 역정이 좋아지겠지.
진짜 이렇게 춥기만 해도 사람들이 안 움직일 줄 알았는데 많이 왔어요. 놀러 가세요. <laughs> 공자골프님 어서오세요. 13분 좋아요 꾹 누르고 입장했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도도님이 이쁘게 잘 키우셔서 그래. 아이고, 구름이네님은 더 이뻐요. 천사토리가 구름이 눈에 불러? 세상에. 그래, 이제 또, 이제 제가 한, 다육이 생활 한 지 한 3년 넘었거든요. 3년 넘었는데, 그렇게 넘은 아이들 진짜 많이 이쁘게 잘 키웠어요. 근데 그게 제가 킵하우스 대여해서 쓰고 있잖아요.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유튜버님, 대형 유튜버님을 불렀더니 <laughs> 방송 나가자마자 난리가 난 거예요. 너무너무 잘 팔려요.
우리 여기 어제 조순아 언니도 전화 왔었는데 못 사셨어요. 없어가지고. 제가 내일 하우스 가서 있는 거 보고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기 거의, 네, 동백꽃이 한 개 있어요. 한 개. 이 큰 나무, 이게 나무가 이렇게 큰데, 이렇게 큰 나무에서 한 개. 꽃이 없어요. 3월 달에 오세요. 지금은 너무 일찍 다고 합니다. <laughs> 도도님 대박 나셨구나. <laughs> 대박이라고 보다는 그래도 내 거 누군가 가져가서 잘 키워준다고 하니까 또 너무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기 여수 오동도를 벗어나면 제가 이제 곧 울산으로 갈 건데요. 울산 가서 포장해야 돼요. 어제 파는 거 다 일일이 포장해서 보내야 되니까 오늘 실컷 놀다 가려고. 아, 근데 우선 여기 여수 오기 잘했는데. 천사토리님 여수 진짜 좋네요. 와서 보니까. <laughs> 너무 싸게 판매했어요. 싸게 판매해야지. 그래야지 사갖고 가는 사람도 가지고 가서 또 조금 <laughs> 그쵸. 홍포도님 오셨어요? 홍포도님 반가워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모두 모두 오셔서. 홍포도님 오셨네. 제가 잠깐만요. 여기 지금 내려가면 거의 벗어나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여기 나왔더니 그새 한 30분 벌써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방송을 종료하고 저 밑으로 내려가야 돼서 방송을 종료할게요. 들어오시자마자 인사하게 해서 죄송해요. <laughs> 이제 여기 내려가면 바로 그 길인데 이제 더 이상 오동도를 보여드릴 게 없고 제가 지금 빨리 저거 차 타고 가야 된다고 막 불러. <laughs> 다음에 또 만날게요. 잘 들어가세요. 천사토리님, 조순아님, 구름이네님, 홍포도님 모두 모두 잘 들어가세요. 제가 인사 안 하시면 공짜포포님 등등 잘 들어가세요. 네, 제가 끊어요. 들어갈 거예요. 보이지도 않아. 잠시만. 큰일이네. 이거는 먼저 들어가 주세요. 큰일 났다. 안 보인다. 또 방송사고.